그리고 후배님들이 궁금하신 질문을 몇 가지 주셨는데요.
저는 어릴 때부터 스포츠를 굉장히 좋아했어요. 여름에는 야구장에 가서 야구를 보고, 겨울에는 농구와 배구장에 가서 농구와 배구를 보고, 올림픽 시즌이 되면 밤을 새면서까지 뭐 유도나 레슬링, 뭐 수영 같은 이런 종목을 많이 봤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스포츠에 대한 관심도 굉장히 높아졌고, 그래서 식품영양학과를 졸업하고 영양사 근무를 하면서 어떻게 하면 스포츠 선수들과 같이 근무를 할 수 있을까, 직업으로 선수들에게 좋은 방향으로 좋은 급식을 줄 수 있을까 생각을 해서 저는 스포츠 영양사에 대한 직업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운동선수와 일반 회사원, 학생들의 식단을 짤 때 어떠한 차이점이 있는지.
아무래도 학생, 그리고 일반 성인, 운동선수, 이 세 가지는 가장 큰 차이점은 일단 섭취하는 칼로리예요. 학생들은 일반적으로 한 끼에 400에서 500칼로리, 그리고 성인은 600에서 700칼로리 정도 섭취하면 되지만, 에너지 소비량이 많은 선수들은 한 끼에 2000에서 2500칼로리 정도를 섭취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식단 구성에 대해서 열량이 굉장히 높고 또 그에 따른 영양소 구성도 굉장히 다양하고 운동 전, 중, 후에 맞춰서 구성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국가대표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도핑 검사를 자주 하기 때문에 저희가 잘 사용하지 않는 표시사항이 없는 식자재, 이렇게 위험한 것들은 절대 급식에 사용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차이점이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포츠 영양사에게 가장 필요한 능력은 무엇인가요?
일단 운동과 영양의 상관관계를 알고 종목에 대한 이해와 운동이 가지고 있는 특성, 이것을 잘 활용하고 그것에 대한 이해도가 있어야 어떤 선수에게는 어떠한 음식을 얼마만큼 제공을 해야 할지, 그 경기 후에는 어떤 음식으로 회복을 해 도와줘야 될지 많이 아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스포츠 영양사를 하기 위해 따로 공부하면 좋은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선수들에게 영양 상담이나 영양 교육을 할 때 절대 빠질 수 없는 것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생화학 수업과 임상영양학 수업입니다. 아무래도 영양소의 구성 그리고 선수들의 그 섭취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에는 생화학과 생리학 이 두 과목은 정말 중요해서 학부 때부터 열심히 수업을 들으시면 좋고요. 그리고 영양 상담을 할 때 그 선수의 체질에 따라서 건강 상태에 따라서 저희가 상담을 해줄 때 임상영양학의 수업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대학원을 이제 임상영양 대학원을 나왔는데요. 그런 것들이 선수들에게 도움이 아주 많이 되고 있습니다.
스포츠 영양사를 하려면 자격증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현재는 대한영양사협회에서 주관하는 스포츠 영양사 전문 과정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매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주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확인하시고 스포츠 영양 전문 자격증을 알아보시고 취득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포츠 영양사로 근무하면서 가장 보람을 느끼셨던 순간은 언제인가요?
사실 선수촌에 근무하면 매일매일 보람을 느껴요. 선수들이 운동을 하고 굉장히 지친 상태에서 선수식당을 왔을 때 제가 준비한 밥과 음식을 먹고 굉장히 행복감을 느끼면 그만큼 큰 보람은 없는데, 올해는 또 하나 더 큰 보람이 있다면 아마 2024년 저희 하계올림픽, 올해는 파리에서 열렸는데 파리올림픽에서 선수들에게 직접 급식을 나누어주고 현장에서 메달을 따고 우승을 했을 때 밥이 참 도움이 많이 됐다. 네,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가장 보람을 느꼈던 순간 같습니다.